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북한 정치범 수용소에 붙잡힌 아버지의 생명을 지켜주세요. 다시 볼 수 있게 해주세요.
돈 때문에 북한 사람을 팔고 배신하는 중국인들이 회개하게 해주세요.
북한 사람들이 겪는 고통을 나몰라라 했던 저희를 용서해 주세요.
그리스도인들이 북한 주민을 탄압하는 북한 정권을 돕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대신 사람을 두려워하는 저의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보다 세상을 더 사랑했던 저를 용서해 주세요.
북한에서 태어난 것을 원망하고 북한을 미워했던 죄를 회개합니다.
가족이 북한에 있는데도 북한을 위해 기도하지 않았음을 회개합니다.